안녕하세요, 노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래전 산삼을 찾아다니던 그런 자리가 몇 곳 있어요. 그 중에 한 곳을 갔다가 제가 아주 저 친한 형님에게 그 자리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저는 2015년 이후로 산삼 산행을 안 해요. 이 산삼을 자꾸 만지게 되니까 이 사람이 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 자신을 갖다 좀 변질을 시키는 것 같아서 저는 삼을 갖다 손을 대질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자리들을 앞으로 저 형님에게, 선배 형님에게 그 자리들을 다 찬찬히 알려드릴 겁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이 솔목지를 넘어서 안으로 이렇게 한번 쭉 들어갈 생각입니다. 엄청나죠? 신발 좋은데?
어마어마. 응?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네.
형 차를 날 주고 가. 내가 신었으니까.
응?
에? 차를 나를 주라고. 자, 도깨비 부채라는 겁니다. 키가 크고요. 봄님에 이렇게 올라옵니다. 줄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도깨비 부채들이 쭉 올라오네요. 도깨비 부채 같은 경우에 이제 이질이라든지 질염, 자궁출혈, 월경불순 그런 쪽에도 좀 효과가 좋고요. 자외선 차단 효과가 좀 상당히 좋은 녀석입니다. 그래서 천연 자외선 차단제를 만들 수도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 윤판나물이라고 하는 나물입니다. 이것도 고급 나물이고 맛있고요. 이거 지금은 이 정도 돼서 대가 억세요. 억센데 어렸을 때는 먹을 수 있습니다. 어렸을 때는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올 때 톡톡 꺾어서 먹는데 얘는 지금 한 번씩 따갔네요, 사람들이. 자, 자세히 보세요. 명이나물의 잎과 좀 비슷하죠? 이거 뻗은 거는 잎사귀가. 지금 온통 산속에는 이 버드나무요. 이 버드나무. 이 버드나무에 이 가루들이 지금 아직 날아다니느라고 난리입니다. 이거 날아다니는 거 보이세요? 자, 이제 좀 비염이 있으신 분들한테 좀 힘든 계절이 왔죠? 이 녀석들이 날리면은 소나무에 송화가루들이 날린다는 겁니다. 노란 송화가루들이. 에휴, 이제 고생하는 그런 계절입니다.
예, 여기 지금 음지 쪽에는 지금 고비들이 한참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 고비들은 이때 뜯어다가 묵나물로 만들어 먹으면 상당히 좋죠. 바로 뭐 데쳐 가지고 나물로 먹어도 맛있고요. 이거 보면은 두툼하잖아요. 두툼하고 고사리보다는 더 월등히 뛰어난 나물이라고 보시면 되죠. 참 이쁘지 않습니까? 네. 여기 고비는 버릴 거 하나 없습니다. 뿌리까지도 다 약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이죠. 고비입니다. 고비. <laughs> 요즘에 이 고비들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. 야, 여기는 참치들이 엄청나게 많은 데예요. 여기는 다 참치들이 이렇게 있고, 이거 왜 이렇게 많으냐면요, 저 위에서부터 쭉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여기 다 벌목지이기 때문에요. 벌목지라서, 예. 저는 지금 이 벌목지를 넘어서 이제 가야 됩니다. 저쪽으로 가야 이제 제 자리가 나오죠. 이것은 이래 야생의 오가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벌목지에는 야생의 오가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저 아래까지 있고, 아유, 형님이 나물로 드실 오가피를 뜯고 계시네요. 지금 갔다가 나물에 보면 참 좋지요, 오가피들. 3의 잎사귀 같이 생겨가지고 5개요. 그쵸? <laughs> 지금 딱 먹기 좋습니다. 고사리 보세요. 여기도 다 고사리 밭입니다. 이 뽑아왔던 자리도 있죠? 지금 여기도 이렇게 고사리들이, 지금 여기 고사리가 한창입니다. 저 위로 해서 고사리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, 지금. 이렇게. 아이고, 고사리가 한창이고요. 가만 있어봐. 언제 한번 날 잡아서 고사리과 양치식물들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지금 산삼이 자라는 곳에 왔고요. 그래서 저쪽으로 해서 훤한 쪽으로 해서 다 삼이 나오는 그런 지역입니다. 예전에 여기서도 좀 보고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직 이제 초입이고요. 저 한참은 더 가야 돼요. 가야 되는데, 선배님은 저 위쪽에서 지금 다니시네요. 형님, 조금만 더 이쪽으로 내려오세요. 형님, 이쪽으로 좀만 더 내려오세요. 너무너무 건조합니다. 지금 너무 건조하고요. 낙엽도 많이 쌓였어요. 너무 낙엽이 많이 쌓여 있고요. 아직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낙엽이 많으면 안 돼요.
이게 지금 오늘 봤고요. 여기 꽃은 지금 다른 작게 올라오네요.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여기 한 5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보게 되네요. 저는 진짜 야, 삼을 손에서 놓고 나서는 참 오랜만에 봐요. 기분은 좋네요. 오랜만에 만나니. 참 날씨가 매우 건조해요. 건조하고 진짜 보긴 봤네요. 그래도 참. 잎장이 상당히 작지요? 작아요. 여기 삼은 잎장이 작아요. 삼이 참 좋은 삼들이 나와요 여기서.